여러분이 몰랐던 시크릿 피플들의 숨겨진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승기가 미국 애틀랜타 공연 과정에서 교민을 무시했다는 주장이 제기돼 설왕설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양측의 엇갈리는 입장 속에 과연 이 사태를 진정시킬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사태를 어찌해야 할까요? 이승기 측이 교민을 무시하고 스폰서 측에 갑질을 했다는 논란이 확산되며 이승기 이미지가 급격하게 추락하고 있습니다. 이에 논란을 매듭지을 실마리는 정작 계약서에서 찾아야 한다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이승기가 공연을 후원해준 교민이 운영하는 식당에 방문하지 않았다는 주장에 대해 이승기 측은
이승기는 해당 식당에서 어떤 형태로든 팬미팅이 진행되는 것에 동의한 적이 없다. 식당의 스폰서라는 관계는 현지 공연기획사가 진행한 것.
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아니, 이제와 자신들은 동의한 적이 없고 이 모든 일은 현지 공연기획사에서 진행한 일이라며 마치 모든 책임을 떠넘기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렇듯 서로의 말이 너무나도 다른 상황 속에 결국 해결책은 계약서에서 찾아야 할 듯 싶습니다. 식당 방문 일정이 만일 계약서에 명시된 내용이라면 컨디션을 이유로 참석하지 않은 이승기 측에서 책임을 져야 합니다. 하지만 계약서에 포함되지 않은 내용이라면 이승기가 참석할 의무는 없죠. 한 중견 공연기획사 대표는
쉽게 이해되지 않는 상황이 벌어졌다. 해외 투어를 펼치는 아티스트가 교민이 운영하는 식당에서 별도의 프로모션을 펼친다는 것은 상식 밖. 구두로 이야기를 나눴다는 말도 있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요청일 뿐 공식적인 일정에 포함될 수는 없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제라도 이승기 투어를 진행한 공연기획사 측이 식당 방문이 포함된 계약서를 공개하면 이번 사태는 이승기 측의 잘못으로 귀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공연기획사 측은 이 같은 조치 없이 미국 현지 언론 등을 통해 이승기 측을 성토하고 있는 상황. 이에 대해 이승기 측은
계약서에 그런 내용은 없다. 금전적인 부분에서 아티스트나 당사가 관련된 일은 절대 없다.
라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식당 방문을 이유로 후원금을 직접 수령하거나 금전적 혜택을 받은 적이 없다는 의미. 즉 공연기획사나 해당 식당 측에서 이승기의 업무 관계자에게 식당 방문에 대한 약속과 더불어 그에 따른 개런티를 지급했다는 것을 증명하면 됩니다. 하지만 이런 요청이 있을 때 보다 명확하게 선을 긋지 못했다면 이승기 측도 도의적 책임을 피할 순 없는데요. 이승기 측은
식당에 계셨던 관계자 및 지인 몇몇을 미국에 사는 한인 전체를 대표하는 교민으로 포장해 악의적으로 아티스트를 흠집내려는 것에 유감을 표한다. 당사와 이승기는 팬들과 사이에 어떠한 오해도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동안 일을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소속사에서 일을 잘못했네. 처음부터 상황 봐서라는 말로 대충 묻어가려는 심산이었던 것 같은데?
컨디션이 그렇게 안 좋았으면 미리미리 일정을 조절했어야지 비행기 탓만 할 게 아니라.
기다린 팬들은 뭐가 되냐고. 스폰해준 식당 측도 다 준비해놨을 텐데. 못 갈 것 같았음. 아니 애초에 안 갈 것 같았음 처음부터 헛수고나 하지 않게 딱 잘라 말하던지.
일을 너무 슬렁슬렁 한듯요.
중간에 이승기만 안 처해진 거 아님? 이미지 완전 날아가겠네. 결혼하고 나서 계속 이러면 곤란하지 않겠어요?
이번 일을 계기로 계약서를 아주 잘 챙겨야겠다는 교훈을 얻었네요.
한국 출발 전부터 카톡으로 미리 일정 체크 다 하고 가야 할 식당이랑 사진 매수까지 챙겼다면서 이제 와서 계약서 안 썼다고 책임 없다는 게 말이 됨. 이야, 소속사 일 참 잘하시네요. 이게 갑질 아니면 뭘까요?
이상 시크릿 피플이었습니다.